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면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십칠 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앞뒤 사람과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네, 오늘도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철야가 있습니다. 심야 기도회가 있는데요. 함께 나오셔서 오늘 저녁에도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마르다의 신앙 고백. 네, 마르다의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어, 여러분, 어, 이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의 십칠 절의 이야기는 에, 여러분 어, 사실은 죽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죠? 네. 이 마르다와 마리아와 나사로 세 명은 형제 자매입니다. 나사로의 누이들이 바로 마르다와 마리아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초대한 적이 있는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때에 마리아는 예수님 무릎 앞에 앉아가지고 막 말씀을 사모하고, 마르다는 예수님을 극진히 대접하려고 온갖 분주하게 음식을 준비했던 그 이야기들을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때에 마르다가 좀 섭섭하게 섭섭해하죠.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을 잘 대접하려고 막 분주하게 부엌에서 움직이는데 말씀을 듣고자 무릎 앞에 앉아있는 이 마리아가 좀 얄밉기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을 더 칭찬해 주셨던 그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그 남매들의 이야기인데 문제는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이죠. 세 남매 모두 좋은 믿음을 가졌습니다. 또 예수님과 매우 돈독한 사이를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사로가 죽게 되은 거죠. 이 소식을 전해들은 예수님은 내 친구가 잠들었으니 깨우러 가야겠다라고 하시면서 마르다의 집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전에도 죽은 자를 살리신 경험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또 기적을 일으키시고 병자들을 일으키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먼 곳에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나사로가 죽은 지 며칠이 지났어요? 나흘이 지났습니다. 나흘. 오늘 보니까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소식을 듣고 와보니까 이미 무덤에 있은 지 며칠이라? 나흘이라. 나흘. 보통 시신이 하루 정도가 지나가면 부패가 시작이 되니까 아마 나흘이 지났으면은 많이 아마 훼손되고 손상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굉장히 절망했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번에도 예수님은, 아, 마르다는 원망했을 겁니다. 첫 번째 언제 음식을 대접할 때 그때도 원망했죠. 그때는 마리아를 원망했습니다. 난 이렇게 바쁘게 음식 준비하고 분주하게 하는데 그 귀한 예수님을 모시겠다고 나는 그렇게 뛰어다니고 앞치마를 두르고 부엌에서 막 분주하게 뛰는데 말씀 듣는 마리아를 원망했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누구를 원망하느냐? 바로 예수님을 원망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좀 빨리 오셨으면은 이 나사로가 살아날 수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마르다는 포기를 했을 거예요. 포기. 왜냐하면 죽은 지 얼마 안 된 게 아니라 며칠이 지났어요? 나흘이 지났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 손상이 되고 다 썩어 부패했으니 살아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 섭섭한 마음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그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겠나이다.
예, 좀 일찍 오시지. 왜 이제 와가지고 말이야. 다 썩고 부패해가지고 여기저기 다 손상됐을 텐데 어떻게 살립니까? 이런 얘기죠. 원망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르다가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증거가 이십이 절에 나와요. 자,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마르다에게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마르다가 영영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니구나. 주님, 주님이 좀 늦게 오시기는 했지만은 그래도 주님이 하나님께 구하시면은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마르다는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어떤 믿음입니까? 이제라도 예수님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구하면 예수님의 그 부탁을 들어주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다시 살아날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십삼 절에 이어서 말씀하시죠. 마르다의 믿음의 말을 들으시고 이십삼 절에 뭐라 그러냐면 같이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래서 이르시되 네 오라버니가 다시 살아나리라.
아멘. 다시 살아나리라. 여러분, 지금 우리는 대화를 듣고 있어요. 그죠? 마치 드라마를 보듯이, 마치 영화를 보듯이 지금 마르다와 예수님의 주고받는 대화를 우리는 옆에서 지금 삼자가 돼서 여러분 듣고 있는 거예요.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마리아가, 마르다가 예수님의 그 희망적인 얘기를 들으니까 처음에는 뭐예요? 왜 이제 왔습니까, 예수님? 예수님을 원망하는 말을 하다가 그래도 불구하고 지금이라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구하면 예수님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예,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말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뭐라고 예, 대답해 주시냐 하면 내 오라비가 살아날 것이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마르다가 또 이러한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십오 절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시작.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러니까 내 오라비가 살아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마르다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네 예수님, 내 오라비가 살아나긴 살아날 건데 그러나 언제 살아난다는 거예요? 마지막 무슨 날에? 부활의 날에. 그러니까 마르다는요, 그동안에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었을까요? 못 들었을까요? 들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는 많은 군중들에게 설교하시고 말씀을 증거하실 때 무슨 말씀을 하셨겠어요? 부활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설교를 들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였어요. 그리고 나도 부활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마르다가 얘기하니까 예수님, 야, 네 오라비가 살아날 거야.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살아날 거라고 얘기하신 건데 설마 지금 살아나겠어? 예, 네, 살아나겠어? 네, 예수님 살아나긴 살아나죠. 그러나 주님이 설교하신 것처럼 마지막 날 부활의 때에 무덤 문이 열리고 살아날 겁니다. 예수님이 무덤 문이 열리고 살아나셨잖아요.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오라비도 그렇게 살아날 겁니다. 내가 그것을 예, 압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첫 번째는 뭐냐면, 네, 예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구하면 예, 무엇인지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따라합시다. 응답을 믿습니다. 기적을 믿습니다. 응답과 기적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믿음 있는 그 말을 들으시고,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 고쳐주셨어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그때 병자가 여자가 일어났잖아요. 혈루병을 앓는 여인이 일어났습니다. 문둥병자가 살아났, 일어났습니다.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거든요. 그러니까 마르다의 믿음을 보시고 내 오라비를 내가 고쳐줄 거야, 아니 살려줄 거야. 그러니까는 이제는 두 번째 마르다가 뭐라고 하냐면, 네, 마지막 날 부활의 때에 우리 오라비가 살아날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따라합시다. 부활을 믿습니다. 부활을 믿는 거예요. 첫 번째 뭐냐면 응답과 기적을 믿고요. 두 번째 부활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답하는 마리아를 보면요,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오늘 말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단계를 볼 수 있어요. 믿음의 단계 잘 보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굉장히 좋은 말씀이에요. 참 예수님은 이 사건 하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믿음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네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는 거예요.
첫 번째는요, 기적과 응답을 믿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부활을 믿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지금 더 깊은 믿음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은요, 한 단계 더 내려 들어가서, 그래 네가 기적을 믿는구나. 그래 네가 응답을 믿는구나. 그래 네가 부활을 믿는구나. 그러나 진짜 네가 믿어야 될 것은 뭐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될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도요, 다른 종교 갖고 있는 사람들도요, 기적을 믿어요. 예, 병 낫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을 믿어요. 예. 내 불교에서는요, 환생을 믿고요, 힌두교에서는요, 윤회선을 믿고요. 네, 제가 나중에 다시 태어날 겁니다. 예, 부활을 믿어요, 여러분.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정곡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가 믿는 게 뭐냐면, 네가 진짜 믿는 건 그런 기적적이고 신비적이고 윤회적이고 부활이 아니라, 물론 당연히 부활은 믿는 거죠, 당연히. 예. 그러나 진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우리가 믿어야 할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이고 생명이고 나의 구주로 믿을 때에 기적이 나타나는 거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믿을 때에 거기에 기적 응답이 나타나는 것이고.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마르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믿음이 뭐냐? 네가 진짜 믿는 게 뭐냐? 기적을 믿는 거냐? 응답을 믿는 거냐? 부활을 믿는 거냐? 아니다. 나를 믿어라. 나를 믿어라. 아니, 그냥 고쳐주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녀에게 믿음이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 고쳐주시면 되잖아. 근데 여러분, 베드로를 왜 예수님이 그렇게 기뻐하면서 칭찬했는지 아십니까? 베드로의 고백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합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그래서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렇게 기뻐하신 거예요. 맞아 임마.
네가 제대로 믿고 있구나. 예수를 믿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라고 믿을 때에 거기에 기적이 있고 응답이 있고 부활이 있고 생명이 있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넌 지금까지 뭐 믿고 살았느냐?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요, 여러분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야 되는데 예수를 믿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혼동하고 산다는 거예요. 무엇을 믿느냐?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돈을 믿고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내가 가진 지식을 믿고, 사람마다 믿음의 대상이 다 다른 거예요. 교회는 나오지만은 하나님 믿는다고 말은 입에서 하지만은 사람들마다 다 믿는 구석이 따로 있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믿는 구석이 따로 있어요. 제가 땅도 있고요. <laughs> 예, 그동안에 다 적금 모아가지고요, 제가 그래도 그래도 몇 억 만들어놔서 노후가 든든해요. 그냥 믿는 구석이 있어요. 사람마다 다 믿는 구석이 있는데 그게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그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이 그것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오늘 마르다야, 답답하구나. 네가 기적을 믿고 응답을 믿고 부활을 믿지만은 진짜 믿어야 될 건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뜬금없이 지금 나사로를 고쳐주시기를만 하면 되는 건데 지금 예수님은 마르다의 고백을 들으시면 안타까워하시면서 한마디 더 하시는 거예요. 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 나를 믿으라 이거죠. 나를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 죽지 아니하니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오늘 이 시간에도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제서야 이십칠 절에 마르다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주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세상에 오시는 아멘. 그제서야 정답이 그의 입에서 나온 거예요. 그제서야 이십칠 절에 마르다의 입에서 정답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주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가 뭐예요? 그리스도가 뭐예요? 구원자잖아요. 구원자. 예. 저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리스도는 구원자란 뜻이에요. 임마누엘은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고. 예. 그러니까 마르다의 입에서 드디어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정답이 튀어나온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아 그래, 너의 믿음이 바로 이거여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죽은 시체 앞에 놓고 지금 대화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요, 그 대화를 듣, 대화 속에서 계속해서 그녀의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야, 네 믿음이 뭐냐? 네, 제가 기적을 믿습니다. 네, 제가 응답을 믿습니다. 야, 마르다야, 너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네, 제가 부활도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니다, 마르다야. 네가 믿어야 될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 나를 믿어야 된다. 따라합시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아멘. 내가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온 그리스도고 내가 세상에 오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우리가 그동안에 믿음이 있다고, 요즘에 제가 믿음 얘기를 많이 하죠. 세대공감 때도 믿음 얘기를 했고, 여러분, 예, 우리의 믿음이, 믿음이 없다는 것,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고 하는 것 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에게 말씀하시는, 여러분 교회를 믿고, 예, 여러분 기적과 신비로운 걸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예, 그리고 부활이며 생명이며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가 구세주로 믿어질 때에 거기에 기적도 나타나고 응답도 나타나고, 아멘입니까? 병고침도 일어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는 믿음만 있으면. 근데 기적을 쫓아다니니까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응답을 쫓아다니니까 응답이 일어나지 않아요. 왜? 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어지는 그 믿음이 없는데 무슨 응답이 나타납니까? 오늘 마리아, 마르다에게 정답을 들으신 예수님은요, 곧바로 어떻게 해요? 삭개오가, 아니, 나사로가, 예, 무덤 문을 열고 나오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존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점점 점점 깊어지는 믿음, 예수를 구주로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 무장하여서 여러분 삶 속에 놀라운 역사와 기적과 응답이 차고 넘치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